안녕하세요. 초록이요?
노랑이의
노랑이입니다. 노랑이의 젤리괴물입니다.
입니다.
일단 저는 초록이는 말랑말랑 젤리괴물 3탄이고요.
저는 말랑말랑 탱탱 젤리괴물입니다.
네, 일단 우리 오늘 다 같이 할 것은 젤리괴물과 함께 노는 건데요. 젤리괴물을 일단 꺼내볼게요. 네, 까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일단 이것을 꺼내볼게요. 우리는 네 손이에요. 네 개의 손이어서 지금 네 개의 손입니다. 네, 일단
일단 먼저 이렇게 랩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랩이 잘 되는지 한번.
랩이 잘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랩이 엄청 잘 되는데요? <laughs> 지금 랩이 이렇게 하얘졌어요, 완전.
하얘졌어요, 굉장히.
우와.
팔랑팔랑.
네, 이렇게 랩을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젤리괴물이 엄청 말랑말랑하고 통통통 튀어요, 지금. 통통.
통, 통.
말랑말랑해요, 진짜.
에?
우와. 네, 그 다음은 실험해볼 것은
그 다음 실험해볼 것은, 한번 무슨 걸로 해볼까요? 한번 여기 이 통 있잖아요. 젤리괴물 통에. 이 젤리괴물 통에 이걸 괴물을 넣어서 이제 이렇게 다가 한번 물처럼 만들어주는 걸 해볼 거예요. 자, 초록이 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일단 넣어주고요. 일단 뚜껑을 닫아주고요. 좀 약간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툭툭 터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10초를 다 같이 셀 거예요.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땡!
10, 9, 땡! 자, 이제 10시간이 됐습니다. 아, 따따따따따따. 와, 물이네요.
네, 이게 정말 이렇게 잘 퍼지네요. 물처럼 이렇게 반듯반듯하고.
근데 물이면 흘려야 되잖아요. 한번 흘리는지 해볼까요? 자, 일단 이렇게 오래 있어봐야 돼.
어우, 탕탕탕 튀었어요. 역시 젤리괴물이네요. 여러분도 젤리괴물을 함께 사용하셔서 젤리괴물을 너무 많이 만지지 마시고 적당히 만지셔서 이렇게 맞아요.
손을 깨끗이 씻어줘.
손을 깨끗이, 마지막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